오래됐습니다. 버스를 잘 못 타고 돈도 없는데 지금 어딘지도 모르고 지금 있거든요. 이 동네 추격자들 많나? 이해할 수가 없네. 아씨 더워. 저 뭐야? 저 뭐야 저거? 지금 계속 이 화면만 나와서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. 그늘도 없고 나무 구멍이 뚫려있고. 씨. 와, 와, 어, 어, 국회도서관, 국회도서관, 어, 국회도서관 떴다리. 국회도서관을 지나갔고요. 낙동 아트센터가 보입니다. 그늘, 오, 오, 또 그늘, 또 그늘, 오, 오, 또 그늘, 또 그늘, 어, 어, 더 샵을 지나서 지금, 어? 불이 안 들어오는데? 근데 트럭이 있어가지고 저 치이는 거 아니야? 뒤질 뻔했습니다, 방금. 어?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씨지브이가 있거든, 씨지브이가. 씨지브이 쪽으로 가고 싶은데. 음, 그냥 뛰면 되겠죠? 뛰면 되겠지? 간다? 또 간다. 왔습니다. 후, 씨지브이입니다.
Speed up 해가지고 왔는데 씨지브이 보이죠? 씨지브이가 있는데 씨지브이를 지금 지나서 across across 지나가지고 아, 그늘 좋다잉. 여기 이산 들어왔습니다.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. 없어가지고 지금 보이시나요? 저 항구, 항구로 왔거든요? 뭐야 여기. 아 진짜 미치겠네 그냥. 아씨, 길이 없어가지고 짜증나게. 길 좀 만들어 놓으라고. 어, 씨지브이다. 야씨, 미치겠네 그냥. 아. 또 횡단보도가 없어 이씨. 아, 아 미치겠네 그냥. 공원으로 왔거든요 지금. 아 더워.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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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사람은 이제 의식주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. 다, 다 뻥이야. 의식주 그야. 그늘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. 아 죽겠다 진짜. 아이씨, 그늘, 그늘이 꼭 필요해. 아이씨. 와, 햇볕 와. 신호대교고요. 지금 이제 다리에 감각이 없고요. 신호마을.